한 십 년 사귄 연인이 겨우 결혼해서 하와이로 신혼여행을 갑니다. 인천공항이에요. 오빠 여권 갖고 왔어? 어, 당연히 갖고 왔지. 우리 여행 정말 잘 다녀오자. 여행에서 무슨 일이 있더라도 항상 웃기야. 어, 당연하지. 비행기, <laughs> 미안해. 비행기를 타고 하와이로 출발합니다. 자, 소설에서의 공간이 국내에서 국외로 바뀌면서 긴장감이 고조되냐? 하나도 안 되죠. 근데 사실은 이 여자, 여자가 하와이에 사람을 심어놨어요. 이 남자가 부자였어. 그리고 없애버리기로 한 거야. 그럼 약간 소설이 다, 다시 읽히겠죠? 오빠, 여권은 갖고 왔지? 어, 갖고 왔어. 무슨 일이 있어도 웃기야. 어. 자, 소설에서의 공간이 국내에서 국외로 바뀌면서 긴장감이 고조된다. 장난 아니죠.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방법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내용이 결정하는 거지.